여러분은 나이가 들면서 어떤 사람들은 평화와 자유를 찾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관계 속에서 갇혀 있다고 느끼는 이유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사실 나이가 들수록 파트너를 갖는 것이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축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에게 이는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스며드는 독이 되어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선택의 폭을 좁히며 심지어 노년을 필요 이상으로 스트레스 가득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시기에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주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빼앗아간다고 느꼈다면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노년에 파트너를 갖는 것이 삶을 더 쉽게 만드는 대신 더 어렵게 만드는 다섯 가지 주요 이유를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핵심이 있습니다. 이 이유들을 이해한다고 해서 동반자를 완전히 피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전체 그림을 현명하게 보고 여러분의 행복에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결정을 내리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끝까지 저와 함께해 주세요. 우리가 논의할 내용은 여러분이 노년의 관계를 바라보는 방식을 영원히 바꿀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끊임없는 타협에 감정적 부담. 나이가 들수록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견디는 능력이 줄어들지만 관계 속에서는 종종 끊임없는 타협이 요구됩니다. 젊었을 때는 조화를 유지하기 위해 습관, 취향, 심지어 목표를 조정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여러분이 하는 희생이 잃는 평화에 비해 항상 가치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무엇을 먹을지, 어디로 갈지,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에 대한 단순한 일상적 선택들이 끝없는 논쟁으로 변해 에너지를 소진시키고 감정적으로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칠십사 세인 로버트는 수십 년간 아내의 필요에 맞춰 살아오다 자신이 원하는 것들이 오랫동안 뒷전으로 밀려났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노년에 그는 조용히 아침을 즐기고 싶어 하지만 아내는 깨어나자마자 시끄러운 티비를 틀어놓기를 고집합니다. 이런 작은 문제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쌓여 한때 사랑으로 가득했던 파트너십을 좌절감 넘치는 타협의 연속으로 바꿔 놓습니다. 현실은 이렇습니다. 인생의 어느 시점 이후로는 더 이상 자신의 행복을 희생하면서까지 다른 사람의 모든 취향에 맞출 의무를 느끼지 않아야 합니다.
관계 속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끊임없이 상대방의 감정을 관리하며 위로하고 사과하고 조정하며 감정적 루틴에 갇혀 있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이런 책임의 무게는 그 어느 때보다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하루를 자유롭게 즐기지 못하고 상대방이 만족하도록 신경 쓰는 사이클에 여전히 갇혀 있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도 있습니다. 혹독한 진실은 무엇일까요? 노년에 여러분의 감정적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관계는 더 이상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관계입니다. 이 시기에는 마음의 평화가 최우선이 되어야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기쁨보다는 습관 때문에 관계를 유지하며 끊임없는 타협의 부담에서 벗어나면 삶이 얼마나 가벼워질 수 있는지 깨닫지 못합니다. 두 번째, 진정한 독립성의 상실. 노년의 가장 큰 자유 중 하나는 마침내 자신의 방식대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입니다. 수십 년간의 책임 아이를 키우고 열심히 일하고 관계를 유지하며 보낸 후 여러분은 원하는 대로 할 권리를 얻습니다. 그러나 관계 속에 있으면 여러분의 선택이 여전히 다른 사람의 필요, 습관, 기대에 묶여 있게 됩니다. 여러분은 황금기를 함께 즐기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이 시기를 진정으로 충만하게 만드는 것, 즉 절대적인 독립성을 희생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칠십팔 세인 프랭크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평생 헌신적인 남편으로 살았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그는 자신이 진정으로 자신만을 위한 결정을 내린 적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인생은 어디에 살지, 무엇을 먹을지, 여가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에 이르기까지 타협으로 구조화되어 있었습니다. 마침내 진정한 독립성을 경험했을 때 그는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의무 없이 아침을 맞이하고 다른 사람의 필요에 의해 정해진 일정 없이 생활하며 자신의 선택을 설명할 압박이 없는 기쁨을 전혀 몰랐던 것입니다. 이는 그가 평생 무의식적으로 갈망했던 자유의 감각이었습니다. 많은 노년 부부가 이 현실과 씨름합니다. 행복한 관계에서도 여러분은 서로 확인하고 일정을 조율하며 다른 사람을 배려하기 위해 계획을 조정해야 합니다. 파트너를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공유된 삶에서 여러분의 자율성이 얼마나 사라지는지를 인식하는 것뿐입니다.
더 이상 즉흥적으로 여행을 떠나거나 상의 없이 새 취미를 시작하거나 상대방의 반응을 고려하지 않고 루틴을 바꿀 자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정신적 독립성도 서서히 침식됩니다. 장기적인 관계에서는 의견이 섞이고 개별적 관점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파트너와의 수년간의 토론, 논쟁, 타협으로 인해 자신의 사고 과정이 얼마나 영향을 받았는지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혼자가 되면 순수하고 여과되지 않은 자신의 생각과 다시 연결될 드문 기회를 얻습니다. 여러분은 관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의 행복을 기준으로 결정을 내리는 느낌을 되찾습니다. 독립성은 단순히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제약 없이 삶을 살아가는 능력에 관한 것입니다. 관계에 오래 있을수록 적응하고 조정하는 데 익숙해지지만 노년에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그런 보이지 않는 제약 없이 살아가며 자신의 욕망을 주저 없이 온전히 받아들이는 능력입니다. 이 영상을 아직 보고 있고 이 통찰이 가치 있다고 느낀다면 아래에 두 번째라고 댓글을 남겨 제가 여러분이 여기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구독하고 알림 벨을 켜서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가 여러분을 정보와 영감으로 이끄는 좋은 콘텐츠를 계속 만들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제 계속 진행합시다. 세 번째, 끊임없는 타협에서 오는 감정적 소진. 처음에는 관계가 위안, 지지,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여러분은 관계가 더 이상 에너지가 없는 것, 즉 끊임없는 타협을 요구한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할지도 모릅니다. 이는 천천히 그리고 미묘하게 에너지를 빼앗는 것으로 모든 결정이 오직 여러분의 것인 평화로운 고독을 경험하기 전까지는 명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칠십사 세인 로버트를 예로 들어보세요. 그는 수십 년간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 그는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했지만 자신이 좋아하지 않는 영화를 보거나 선호하지 않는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거나 그녀에 맞춰 일상 루틴을 조정하는 작은 희생을 자주 했습니다. 이들 각각은 큰 희생이 아니었지만 쌓이다 보니 부담이 됐습니다. 그녀가 세상을 떠난 후 그는 외로움을 느낄 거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대신 깊은 안도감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마침내 원할 때 원하는 것을 할 수 있었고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을 계속 고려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내를 사랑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타협이 얼마나 지쳤는지 과소평가했던 것뿐입니다. 젊었을 때 타협은 성장의 일부입니다. 인내, 이해, 팀워크를 가르칩니다. 하지만 노년에 이는 더 큰 부담이 됩니다. 휴식하고 성찰하며 자유를 온전히 즐겨야 할 인생의 시기에 관계는 여전히 조정을 요구합니다. 여러분은 상대방의 필요와 자신의 필요를 항상 협상하는 역학에서 벗어나기 전까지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했는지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집을 어떻게 꾸밀지, 의료 결정을 내릴지와 같은 삶의 가장 단순한 측면조차 파트너와 공유할 때 감정적으로 지치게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논의, 합의, 때로는 불일치를 포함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과정은 결국 그들을 지치게 만들어 노년에 있어야 할 것보다 더 피곤하게 만듭니다. 진실은 이렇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저항이나 논쟁 없이 결정을 내리는 평화는 삶의 가장 큰 사치 중 하나가 됩니다. 더 이상 선택을 정당화하거나 취향을 변호하거나 작은 짜증을 억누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정신적 명료함, 누군가의 승인을 위해 생각을 걸러내지 않고 단순히 자신일 수 있는 능력은 가장 상쾌한 경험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아무도 말하지 않는 돌봄의 부담. 사람들이 노년의 장기적 관계를 생각할 때 종종 생의 마지막까지 이어지는 동반자 관계, 지지, 사랑을 상상합니다. 그들이 항상 고려하지 않는 것은 파트너의 건강이 쇠퇴하기 시작할 때 오는 압도적인 책임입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 그 쇠퇴는 예상보다 빠르게 일어납니다. 칠십칠 세인 제임스를 예로 들어보세요. 그는 오십 년 이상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 아내가 아프자 그는 자연스럽게 돌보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일들을 돕고 약을 챙기고 감정적 지지를 제공하는 것이 관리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몇 년으로 바뀌면서 그의 건강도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잠을 잘 자지 못했고 체중이 줄었으며 스트레스 수준은 극에 달했습니다. 자신에게 집중할 시간은 거의 없었고 사랑의 행위로 시작된 것이 그의 모든 순간을 소비하는 의무로 변했습니다.
이는 많은 노년 부부의 현실입니다. 한 명이 아프면 다른 한 명이 종종 전일제 돌봄의 책임을 맡습니다. 고귀하고 명예롭게 보일 수 있지만 진실은 이것이 자신의 행복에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특히 노인인 돌봄 제공자는 다른 사람의 필요를 돌보는 스트레스로 인해 우울증, 불안, 심지어 신체적 질병의 비율이 더 높습니다. 이는 신체적, 감정적으로 요구되는 역할로 개인적 자유를 위한 여지를 거의 남기지 않습니다. 슬픈 아이러니는 한 명이 세상을 떠날 때쯤 다른 한 명은 혼자였다면 겪지 않았을 더 나쁜 건강 상태에 놓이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 모두 건강하더라도 서로를 걱정하는 스트레스, 상대가 잘 먹는지, 의료 약속을 잡는지, 활동적인지 확인하는 것은 정신적으로 지칠 수 있습니다. 노년에 독신으로 남거나 독립적으로 생활하기를 선택한 많은 사람들은 이 운명을 완전히 피한다고 느낍니다. 다른 사람의 건강에 대한 끊임없는 걱정 없이 그들은 자신의 행복을 우선시할 자유를 가지며 에너지, 루틴, 그리고 자신의 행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은 아름답지만 다른 사람의 쇠퇴하는 건강의 무게를 짊어지는 것은 견디기 가장 힘든 부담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우선시하는 선택이 여러분이 내릴 수 있는 최고의 결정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아직 보고 있고 이 통찰이 가치 있다고 느낀다면 아래에 네 번째라고 댓글을 남겨 제가 여러분이 여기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구독하고 알림 벨을 켜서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가 여러분을 정보와 영감으로 이끄는 좋은 콘텐츠를 계속 만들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제 계속 진행합시다. 다섯 번째, 노년의 파트너십에서 오는 재정적, 감정적 부담. 많은 사람들은 노년에 파트너가 있으면 위안과 안정감을 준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엄청난 재정적, 감정적 부담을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인생의 마지막 시기는 평화로워야 하지만 관계를 유지하는 많은 사람들은 공유된 비용, 의료비, 심지어 돈에 대한 논쟁으로 인한 추가 스트레스에 직면합니다. 팔십 세인 로버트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십 년 넘게 홀아비로 지냈습니다. 그는 저축과 연금으로 편안하게 생활하며 사랑하는 일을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칠십 대 중반에 새 관계를 시작했을 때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그의 새 파트너는 재정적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갑자기 그는 예상보다 더 많은 것을 지불하게 됐습니다. 공유, 생활비, 의료비, 심지어 그녀의 성인 자녀들의 문제를 돕는 것까지. 동반자로 시작된 것이 빠르게 말하지 않은 재정적 의무로 변했고, 그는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저축을 꺼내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드문 일이 아닙니다. 노년에 새 관계를 시작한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재정적 안정성이 다른 사람의 상황과 얽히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떤 커플은 이를 잘 관리하지만 한 명이 다른 한 명에게 재정적으로 의존할 때 깊은 스트레스를 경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통제, 독립성, 공정성에 관한 것입니다. 재정 외에도 감정적 비용이 있습니다. 소비 습관, 상속, 의료비에 대한 논쟁은 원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부 노인들은 재정적 의존이나 혼자 남는 두려움 때문에 독성이 있는 관계에 갇히게 됩니다. 결과는 더 많은 스트레스, 덜한 행복, 그리고 삶의 마지막 장을 충만하게 만들어야 할 것을 가리는 의무감입니다. 반면에 독신을 선택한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재정적 미래를 더 잘 통제한다고 보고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조건에 따라 돈을 쓰고 죄책감 없이 저축하며 자신의 최선의 이익을 위한 결정을 내립니다. 그들이 벌고 저축하고 쓰는 모든 원이 전적으로 자신의 결정이라는 것을 아는 자유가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노년의 관계는 사랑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책임, 재정적 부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감정적 대가를 동반합니다. 재정적 안정성과 마음의 평화가 여러분에게 중요하다면 독립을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선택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생각, 인생을 여행하며 여러분이 노년에 내리는 선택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파트너를 갖는 것이 필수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일부에게 그것이 기쁨보다 더 많은 스트레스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노화는 자유에 관한 것이어야 합니다. 자신의 결정을 내리고 불필요한 부담 없이 생활하며 자신의 행복을 우선시하는 자유 말입니다. 동반자가 행복의 열쇠라는 생각은 항상 참이 아닙니다. 특히 그 동반자가 의무, 갈등, 독립성의 제한을 동반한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잠시 자신의 삶을 돌아보세요. 여러분은 진정으로 행복을 위해 살고 있나요?
여러분은 관계가 진정으로 기쁨을 주기 때문에 유지하고 있나요? 아니면 습관, 두려움, 의무감 때문에 붙잡고 있나요? 모든 사람의 상황은 다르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여러분의 노년은 불필요한 고난이 아니라 평화의 시간이어야 합니다. 누군가와 함께하든 독립을 선택하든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진정으로 더 낫게 만들기 때문인지 확인하세요. 노화는 사회적 기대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가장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가장 현명한 결정은 더 이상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 오늘 배운 한 가지와 그것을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사용할 계획인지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우리에게 중요하니 주저하지 말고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을 읽는 것이 우리에게 큰 동기와 격려가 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가 여러분을 정보와 영감으로 이끄는 좋은 콘텐츠를 계속 만들 수 있게 도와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